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이십팔일 도쿄에서 삼천백칠십칠 명, 카나가와 천오십일 명, 사이타마 팔백칠십 명, 치바 오백칠십칠 명, 오사카 칠백구십팔 명, 홋카이도 이백이십칠 명, 오키나와 삼백사십칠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구천오백칠십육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팔십구만 이천육백이십팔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팔십구만 삼천삼백사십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도쿄에서 여섯 명, 아이치에서 두 명을 합쳐 총 여덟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만 오천백육십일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만 오천백칠십사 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이십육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오만 팔천삼백팔십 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의 신규 감염자 수는 처음으로 삼천 명을 넘으며 삼천백칠십칠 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이틀 연속 사상 최다 감염자 수이며 지난주 수요일보다 천삼백사십오 명 늘어난 숫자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평균은 천구백사십오 점 칠 명으로 전주 대비 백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천칠백오십팔 명으로 전체의 약 오십오 퍼센트, 사십 대에서 오십 대는 총 팔백오십구 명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날 여섯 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두 명 감소한 팔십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이십만 육천칠백사십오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이천이백팔십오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확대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연말연시였던 제삼 파를 뛰어넘는 감염의 급격한 확대에 의료체제의 위기를 호소하는 전문가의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もうすでに医療の逼迫というものが現実に起きていて、これが続くと一般の医療ですよね。救急医療だとか、すぐに知らなく、あの、やらなくてはいけない手術というものが遅れるということが今もう出始めている。
緊急事態宣言が出されてにしゅうかんになるこの時期において、こんな数字の感染者数が見られてきているということは、これもう皆さん方、あの、お感じになっている通り、これからしばらくは下がらない、さらに感染者数が増える、そして医療の逼迫が少しずつですが確実に進んでくるということを考えておかなければいけない。
정부가 긴급사태 선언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 지표를 보면 도쿄와 같이 사이타마현, 치바현, 카나가와현도 가장 심각한 단계인 스테이지 사가 눈에 띕니다. 후생노동성의 자문회의는 이날 회의에서 도쿄와 같이 세 현도 일반 의료에 영향이 발생하는 상황이 될 것이라는 염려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이러한 위기감을 행정과 시민이 공유할 수 없는 것이 현재 최대의 문제라고도 지적하였습니다.
스가 총리를 비롯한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 타무라 후생노동상 등은 이날 저녁 세 현에 대한 대응을 협의하고 삼십 일에 긴급사태 선언을 발표하는 방향으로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감염 상황은 수도권뿐만이 아닙니다. 수도권 일 도 삼 현 외에도 이바라키현, 이시카와현, 교토부에서 과거 최다 감염자 수를 경신하였습니다.
これまでに経験したことがないあの感染拡大という評価であります。えー、滞留人口の減少は非常に限定的ということで、あのこれまで感染拡大を防ぐのには至っておりません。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의 긴급사태가 발령되고 이미 이 주 이상이 지났습니다. 예전이라면 그 효과가 나오기 시작할 무렵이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신규 감염자가 과거 최다인 삼천백칠십칠 명으로 일주일 평균으로 봐도 사상 최다입니다. 즉 올해 일월의 제삼 파를 완전하게 웃도는 것이 됩니다.
正直、そのワクチン打つのが若い人遅れてるっていうのはあって、自分自身受け、打ててないんですけど、まあそういったものを含めると、なんか若い人だけのせいにしてほしくないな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思いますね。
하지만 제삼 파와 다른 점은 중증 환자 수입니다. 백신 접종이 진행된 덕에 고령 감염자가 줄어들어 중증 환자의 수는 제삼 파 최고치의 절반 정도입니다. 도쿄의 코이케 지사는
昨日の新規の陽性者数もご存知の通りにせんはっぴゃくよんじゅうはちということですが、ただろくじゅうごさい以上がそのうちのわずかにてんななパーセントなんですね。で、これはもうワクチンの効果が明白に出ているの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新規の陽性者数がドーンと増えますとですね、あの医療機関に対してさらなる病床の必要性も出てまいりますので、えー、確保の方をあの医療機関の方にもお願いをしてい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体制はあのだいさん波の時とはまた違う状況を、まあ、改善をしてきた。
병상 확보를 추진하고 있음을 강조하였지만 최전선인 현장에서는 이미 시급한 상황입니다.
しちがつにじゅうろくにちに陽性判明。これピーシーアールですか？はい。変異型は不明。さんじゅうななどからさんじゅうきゅうどの発熱ですね。中等症いちかにか、まだ来てみないとわからないという状況ですね。はい。
도쿄 시나가와구에 위치한 이 병원에서는 중등증 이상의 환자를 수용하고 있지만 병상은 거의 다 찬 상황이라고 합니다.
退院して、それからまた入院されるっていうことが結構繰り返されています。で、いちにちに多い時で大体よにんぐらい退院されて、それでふたりかさんにん入院するということで、よんじゅう代、ごじゅう代が非常に多いということと、それからにじゅう代、さんじゅう代も比較的多く最近では入院してきています。
그리고 최근 늘어난 것이 사십 대 이하의 중등증 환자가 중증화하는 케이스라고 합니다.
よんじゅう代の女性の写真ではありますけれども、幅広い肺炎が見られます。まあ、に、さんにちでこれぐらいまでなるケースもありますので、中等症の方が重症化してくるとですね、まあ、そこのベッドがあっという間に埋まってしまいます。
제삼 파를 넘는 감염 상황은 도쿄 이외에도 확산 중입니다. 이십팔 일은 카나가와, 치바, 사이타마의 세 현 모두 사상 최다의 감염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치바시에 위치한 대학병원에서는 이러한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大変患者さん増えております。えー、特にあの東京近接地域ですね。結局、東京の患者さんと連動する形で増えてきてますので、東京の感染状況を見れば、いずれ千葉県の感染状況が分かるという構図になっています。
한편 현의 독자적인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한 카나가와현. 이 년 만에 문을 연 이 해수욕장에서는 주류의 판매 및 반입을 금지하고 있지만 준비해온 술로 건배하는 모습도 간간히 보였습니다. 경비원 등이 주의 환기나 순찰을 하고 있지만 수도권 세 현은 보다 강력한 메시지가 필요하다며 긴급사태 선언의 요청을 동시에 진행하도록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一気にこのせんにん、えー、この感染激増状態に入っているということを改めて確認が、えー、できてしまったわけでありまして、大変大きな衝撃を受けています。えー、まだこのピークが見えないというか、えー、どこまで伸びていくのか、先が見えないという。えー、そして今またこれ、えー、夏休み、えーまあ、これからお盆にも向かっていきます。そういった中で人の流れというのをどう抑えていくのか、非常に大きな課題を抱えているなというふうに思わざるを得ないですね。
まだ正直これは始まりにしか過ぎないというふうに我々は思っていますので、さらに増加をしていくというふうに考えておりますので。
しばらくさいたま市と川口市のに市が措置区域でありました。こういったところを対象として戦術的な対応を行うというこれまでのやり方では限界があると。
이십구일 세 현의 지사가 합동으로 회의를 한 뒤 국가의 긴급사태 선언을 공식적으로 요청할 방침입니다. 감염 확대를 억제할 수 있는 열쇠로 알려진 백신. 하지만 백신을 접종했다고 해서 감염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自分の場合は病院でワクチンをにかい打っているんですよね。でもワクチンを打っていてもよんじゅうどまで発熱するし、陽性にはなるしということが分かったので、ワクチンを打ってても決して安心はできないんだなということが分かりました。
도내에서 정신과 의사로 근무하는 이 남성은 이미 이 개월 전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하였지만 이달 감염되었습니다. 이런 돌파 감염은 자각하지 못한 채 타인에게 감염시킬 수도 있다며 에스엔에스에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極力人と会わないようにもしていましたけれど、いちねんまえと同じ対策ができていたのかと言われると、そこは自信を持ってイエスとは答えられません。
コロナにかかって一番辛いのは、まあ、自分の体調っていうよりも誰かにうつしてしまったんじゃないかとか、仕事や関係する方に迷惑をかけてしまったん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なので、やっぱりコロナにかからずにそういう思いをする人が一人でも減ることが大切だと思います。ワクチンを打ってなかったらもっと重症化していて、こうやって動画を撮ることもでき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ので、ワクチンが意味がないっていうことではありません。それは誤解をしないようにお願いしたいと思います。
다음 소식입니다. 이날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대회 관계자 열여섯 명이 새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중 네 명은 해외에서 입국한 대회 관계자이며 해외 언론 관계가 두 명, 일본인 자원봉사자 한 명, 위탁업자 아홉 명이었습니다. 선수의 감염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선수촌 체류자의 양성 확인도 없었습니다. 이로써 대회 관계자 중 감염이 판명된 사람은 총 백육십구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메라에 포착된 것은 국립경기장에 도착한 트럭. 이곳으로 옮겨진 것은 대량의 주먹밥과 도시락입니다. 이것은 경기장 운영을 담당하는 자원봉사자용으로 준비된 것으로 하루 수천 끼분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시락을 먹지 않은 채 대량으로 폐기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실제 국립경기장 내부에서 촬영된 영상에는 도시락 용기에서 내용물이 통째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손대지 않은 빵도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은
異常な数のお弁当だったり食材の廃棄がなされていることが続いているっていう現状だとありえないなという今感情でいます。
왜 이렇게 대량으로 음식이 남는 것일까요? 식자재의 조달에 대해 조직위원회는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공헌하며 지속가능성을 추구한다고 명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무관중으로 줄어든 자원봉사자의 수와 필요한 도시락 수가 적절히 조정되지 않았습니다.
食べる人の数にもう見合ってない異常な数が毎日届くので、おそらくさばけないんですよ。なのでもう期限切れる前にさばいていかないと追いつかないのかなと。生産者の方のね、こととか、製造に携わっている方とか、まさかこんな状態で廃棄されてるっていうことはもう本当にもう心苦しいです。 <laughs> はい。
이십육 일 내각관방 올림픽 사무국은 음식 폐기 사실은 있었다고 들었다며 사실관계를 인정하였습니다. 또 대회 조직위원회는
Uh, there has been a, a surplus of food at Uh, various uh, venues. They were not able to consume. That was one reason uh, for the, for the food loss.
가장 폐기량이 많았던 것은 이십삼 일 개막식에서의 약 일만 끼의 발주 중 약 사천 끼를 폐기했다고 밝혔습니다. 폐기를 직접 보았다고 증언한 사람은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思うように食べれなかったり、今回そういうコロナ禍で、まあ、収入がこうダウンしてしまったりして、生活に影響がある方とかもたくさんいらっしゃると思うんですよ。困った人たちにその配達をしてもらうなり、その廃棄ということではなく、廃棄せずに済む方法を考えてほしかったなっていうのがすごくありまして。
다음 소식입니다. 대회 육 일째인 이날 일본은 금메달 세 개, 은메달 한 개를 추가하였습니다. 체조 남자 개인 결승에서 하시모토 다이키 선수는 마지막 여섯 종목째인 철봉에서 십사 점 구삼삼 점을 득점하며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이 종목에서 일본은 세 대회 연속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유도 여자 칠십 킬로그램급에 출전한 아라이 치즈루 선수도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결승까지 전부 한판승을 따낸 아라이 선수는 호주를 상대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수영 여자 이백 미터 혼영에서 오하시 유이 선수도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이로써 오하시 선수는 사백 미터 개인 혼영에 이어 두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또 수영 남자 이백 미터 접영 결승에서는 혼다 토모루 선수가 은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배드민턴 남자 단식 예선에서는 한국의 허광희 선수가 세계 랭킹 일 위인 일본의 모모타 켄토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압승하였습니다. 축구 남자 일본 대표팀은 예선 삼 차전에서 프랑스에게 사 대 영으로 이기고 예선리그 삼 전 전승으로 팔 강전에 진출하였습니다. 남자 축구 대표팀은 이달 삼십일 일 뉴질랜드와 팔 강전을 갖게 됩니다. 이날 시작된 야구 예선리그에서는 첫 상대로 만난 도미니카 공화국을 상대로 사 대 삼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일본 야구 대표팀은 구 회 초까지 패색이 짙었지만 구 회 말 삼 득점을 하는 저력을 발휘하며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금 열세 개, 은 네 개, 동 다섯 개, 이렇게 총 스물두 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이십팔 일 현재 종합 일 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